네, 대통령님, 저 오늘 교육부 장관님, 여가부 장관님 오늘 처음 국무회의
아, 그러시죠. 그 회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제 국무회의가 다 완성체가 됐는 것 같아요. 우리 새로 함께 하시게 된 분이 지금 교육부 장관님, 공정위원장, 여가부 장관, 금융위원장, 네, 이렇게 네 분이신가요?
여가부 장관님, 네, 공정거래위원장님, 금융위원회 위원장, 다섯 분이십니다.
금융위원장까지 다섯 분. 자, 그러면 장관님들부터 간단한 인사 말씀 한 번씩 할까요? 소감 삼아.
교육부 장관님부터 먼저 해주십시오.
이것도 직제 서열이 있죠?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교육부 장관으로 임명된 최교진입니다. 국민주권정부의 국무위원으로 이렇게 함께 인사드릴 수 있는 영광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먼저 100일 넘게 국민주권정부 성공을 위해서 달려오신 국무위원님들 모시고 함께 최선을 다해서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대통령께서 또 한 번 강조하신 공직자의 자세를 늘 마음에 품고 많은 국무위원 여러분들께 여쭙고 부탁드리고 또 협력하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가부 장관님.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아, 예.
네, 여성가족부 장관 원민경입니다. 저에게 모두가 존경받는 성평등 사회를 만드는 데 헌신할 기회를 주신 대통령님께 감사드립니다. 성평등 가족부로의 확대 개편을 통해 성평등 정책 총괄 조정과 거버넌스 기능을 강화하고 교제폭력, 디지털 성범죄 등 젠더폭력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위기 취약 가족과 청소년이 기본권의 주체이자 우리 공동체의 중요한 일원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평등 사회, 국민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고용, 교육, 복지, 문화, 산업을 비롯 많은 부처와의 협력과 소통이 반드시 필요하고 요청됩니다. 대통령님과 국무위원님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공정위원장, 그럼 이게 공정위, 금융위, 교육위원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국가교육위원회가 먼저입니다.
교육위원 먼저예요? 네, 교육위원장님 먼저 하시죠.
국가교육위원장 차정현입니다. 존경하는 대통령님 모시고 여러 국무위원들과 함께 국무회의에 참석하게 되어서 영광스럽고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우리나라 교육의 근본 문제는 강고한 대입 경쟁 교육체제 문제입니다. 중장기적 관점에서 근본적이고 종합적인 계획 방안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 이유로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국가교육위원회를 정상화시켜서 국민이 요구하고 또 기다리고 계시는 교육개혁을 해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공정금융위는 직제서열이 어떻게 됩니까?
네, 공정위 위원장님 해주십시오.
공정위원장이 문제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공정거래위원장 맡게 된 주병기라고 합니다. 지금 그 국내외적으로 그리고 세계사적으로 한국사적으로 중대한 전환기를 맞이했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전환기에 이런 막중한 책임을 느끼고 막중한 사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중책을 맡겨주신 대통령께 깊이 감사드리고 여기 계신 모든 국무위원들 그리고 훌륭한 분들과 국정 운영에 참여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공정위의 역할이 여러 부처가 지금 가지고 있는 현안들, 가령 산업안전이라든지 노동 양극화 문제 해소, 그리고 지속성장의 과제를 위해서 산업혁신, 산업전환 이런 것들에 마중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필요하면 언제든지 가서 같이 협력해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공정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금융위원장님.
네, 금융위원장 이억원입니다. 한국 경제가 지금 저성장, 양극화라는 구조적 난제를 극복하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지속성장이라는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데 있어서 금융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런 대전환의 시기에 막중한 중책을 맡게 되어 책임감이 무겁습니다. 금융은 미래의 길로 자금을 연결하는 생산적 금융으로의 전환, 그리고 금융약자한테 기회를 제공하는 포용적 금융으로의 전환, 그리고 금융안정과 시장 질서를 지켜내는 신뢰 금융으로의 전환, 이런 금융 분야의 국정 과제를 속도감 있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인사를 하면서 들었는데 아버님이 10,000원으로 이름을 지으려다가 너무 적다고 미래지향적으로 억원으로 지으셨다는데 원래 조원이나 경원으로 지었었어야 되는 건데 그때는 그 생각을 너무 이상적이어서 안 했다고. <laughs> 네. 네, 오늘 어쨌든 네, 장관님들 또 위원회 위원장님들 함께하게 됐는데 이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가끔씩 잊어버리는 게 있는데 권한을 또는 권력을 가지면 그게 자기 거인 줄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권력은 자기 게 아니죠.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아니고 태어날 때 타고난 것도 아닙니다. 잠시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거죠. 그게 선거를 통해서든 임명을 통해서든 그 권력의 원천은 언제나 국민입니다. 그리고 내가 시험을 받든 선거를 통해서 표를 얻었든 내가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건 잠시 위탁받은 거죠. 대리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잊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기가 마치 그 권력을 가진 특별한 존재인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착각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공직자는 사업가 또는 개인과는 다르죠. 공적인 일을 하기 때문에 공적 권한이 부여되어 있는 겁니다. 권한에는 책임이 똑같은 양이 따르죠. 공적 책임, 공적 권한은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사하는 모든 권한, 모든 업무는 오로지 국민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주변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로지 주권자인 국민을 향해 있어야 된다는 것. 그래야 민주공화국의 가치가 살아있는 진짜 민주국가가 되겠죠. 민주적 공동체. 그리고 그게 주권자라고 하는 게 막 힘세고 돈 많이 가지고 지위 높다고 더 크고 힘없고 가진 것 없고 소외돼 있다고 작은 게 아니죠. 국민은 누구나 존귀하고 똑같은 대등한 주권자다. 이 생각을 결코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의 이름이 이제 국민주권정부가 됐는데, 공직자는 공적 활동을 하는 범위 내에서는 한순간도 자신의 존재가 국민 밑이다, 국민을 모시는 존재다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하고, 내가 가진 공적인 시간 한 시간은 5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는 생각을 결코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공직자 손에 그 나라 운명이 달려있다는 생각을 하고 권력의 귀속 주체가 국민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책상 위가 아니라 언제나 현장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공급자 중심에 이 내 거니까 내가 희사하듯이 시혜를 베푸듯이 이렇게 일하는 게 아니라 언제나 수요자 중심으로 모시는 정신으로 권한 행사를 하고 의무 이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공직자들의 태도, 공직자들의 마인드에 따라서 똑같은 조선에서 선조 때문에 수백만 국민이 죽기도 하지만 또 정조 때문에 동북아시아의 가장 번영된 나라를 만들기도 합니다. 공직자 한 사람의 몫이 그 사회의 운명을 결정하니까 정말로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행동해 주시길 바라고, 특히 지휘하는 공무원들이 또 소속 공무원이 많이 있으니까 언제나 그 공무원들의 모범이 되시길 바랍니다. 잘 부탁드립니다.